밥은 묵었냐? 제가 또 전라도 출신 아닙니까? 우리는 그냥 아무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냥 일단 진수성찬이에요. 오히려 아, 그만 좀 주세요 해야 그냥 끝내는. 우리 전라도 사람들은 어디 가나 이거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을 거예요. 맛을 어떻게 보면 느끼거나 어떻게 보면 맛을 추구하는 저의 어떤 가치가 남달랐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 이제 서울 생활을 좀 오래 좀 하다 보니까 이 배달 음식에 이 제 혀가 굳어져 버렸어요. 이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 특별히 제 아, 홈그라운드죠. 전북특별자치도 남원에 제가 오늘 오게 되었는데 좀 그 굳은 입맛을 좀 싹싹 풀어볼까 합니다.
잃어버린 입맛 찾아 고향으로 내려왔다. 길 위에 스며든 바람, 익숙한 향기 속에 웃음이 번져가네. 추억처럼 퍼져오는 맛, 그 안에서 다시 깨어나는 나. 오늘의 길이 내일을 채워주네.
이거 맛있어요, 엄청.
아, 그래요? 여기 자주, 자주 오세요?
일주일에 세 번도 오고.
어우. 아, 근데 이 집이요, 좀 대단한 게 점심만 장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맛집인 거고. 그리고 여기는 이 대째 아드님과 며느님이 장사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주문하겠습니다. 남원 정옥 추어탕 솥밥 하나랑요, 추어튀김 감사합니다.
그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네.
근데 왜 추어탕일까? 정유재 날 때 피해도 많이 받고 굶주린 사람도 되게 많고 가을이 끝난 상황이어서 이게 곡식이 없었대요. 근데 한 할머니께서 뭐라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논두렁에서 이제 미꾸라지를 잡아다가 그 굶주리는 사람들하고 이제 나눠서 이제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유래가 돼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추어탕을 이제 먹고 있는데 한번 싹 먹어볼게요. 음. <laughs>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음! 아, 근데 진짜 진짜 맛있다. 약간 좀 부드럽게 좀 넘어가는 게 약간 담백한? 담백한 국 쪽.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그 마법의 이, 이 제피. 국을 아예 바꿔버리네, 다른 걸로. 딱 먹었을 때 확 하고 터져요, 입이. 그래서 먹고 여기 코도 이렇게 자극을 주니까 먹는 즐거움이 좀 배가 되는 느낌?
남원 추어탕이 타 지역 추어탕에 비해서 좀 유명한 이유는 일단 제조 방식하고 그 맛에 대해서 좀 차이가 존재한다는 부분인데, 충청도식처럼 이렇게 통째로 끓인다거나 아니면 경상도식처럼 뭐 고등어를 섞어서 끓인다거나 그런 방식이 아니고, 미꾸라지를 푹 삶은 다음에 그 살을 손으로 으깨가지고 그 살만 발라내서 끓이는 전통 방식이 있어요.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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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어허. 네. 아, 으깨는 거예요, 그러면?
네, 맞아요. 그래서 사용하는 시래기 자체가 가을 무청 시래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식감 자체가 부드럽고, 예, 무기질이 풍부해요.
아. 네네네네. 아, 아, 그런 차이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남원에 가면 무조건 추어탕 얘기를 하는 거구나.
네. 예.
튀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바삭바삭하고 또 안에 깻잎 향도 확실히 나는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음, 좀 찍어서 또 간장 맛이 이제 좀 새콤해서 좀 느끼한 맛들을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
국물 좀 더 채워드릴게요.
네. 우와, 근데 다 채워주시네. 감사합니다.
네, 한 번 더 받으셔야 됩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리필을 해준다고? 음. 남원이라 그러면 추어탕 제일 맛있게 하는 곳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 맞는 말이에요. 그 외에도 남원이 자랑하는 맛있는 곳이 오징어 볶음 요리. 그냥 아무 데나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저만의 맛집 선정 기준은 그 현지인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처음에 나오는 얘기가 아니에요. 머뭇머뭇거리면서 두 번째로 나오는 이야기, 거기가 진짜 맛집이에요. 본인들끼리만 가려고 숨기는 거야. 자, 그거를 딱 집어내서 알아낸 것이 바로 만월입니다.
오, 오. 남원 분들이세요?
네, 남원.
아, 남원 분들이요?
저요? 예, 예. 어, 맛있어요, 엄청.
아, 그래요? 여기 자주, 자주 오세요?
일주일에 세 번도 오고.
어우, 많이 오시네.
<laughs>
하, 그러니까 현지인이 일단 많으면 좀 맛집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그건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리고 제가 또, 또 파악을 해보니까 이 삼 대 오징어 볶음 맛집이 있는데, 일단 처음 이제 두레 나오고 그 다음에 선한 만찬, 이게 여기 만 원이거든요. 근데 두레 같은 경우는 약간 담백 쪽에 좀 속하고, 그리고 약간 선한 만찬하고 여기 만월은 먹어봤는데 한 두 달 후에 한 번 더 생각나니까 바로 그냥 시간이 지나도 생각나는 그런 자극적인 그런 맛있는 맛. 그래서 오늘은 좀 만월에서 좀 자극적인 음식을 좀 먹으려고 삼 대 중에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음! 와, 확실히 자극적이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양념이 일단 너무 맛있습니다. 공깃밥 한 네 개 이상은 먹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니면 그 전설의 파트리샤 같은 친구가 오면 제가 봤을 땐 오공이에요. 그냥 오공, 오공. 이걸로 오공합니다, 걔는 진짜로. 음, 와, 미쳤다. 와, 그러니까 제 입맛이 되게 진짜 고급지긴 하지만 달콤하고 되게 짭조름하고 뭔가 확 오는 자극적인 맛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게 딱 한 번에 먹잖아요. 그러면 단짠단짠이 계속 왔다, 핑퐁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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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입안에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다채로운 것 같아요. 안에서 조금 매콤한 게 있는데 그게 막 확 매콤한 게 아니고 나 매콤도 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 맛있게 매운 느낌? 맛있게 매워. 네, 맛있게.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젓가락으로 하면 손해고 이렇게 한 번에 챙기는 게 더 좋아요. 한 번에 넣는 게. 한 번에 이렇게 넣어서 비벼가지고. 와, 이거 최고다. 진짜 맛있다. 그리고 안에 재료가 좀 많은데 오징어, 양파, 뭐 콩나물, 파도 섞고.
너무 맛있다. 와. 그리고 이게 맛집들은 이런 반찬들을 그냥 두지 않아요. 이게 호환이 또 된단 말이지. 예를 들어서 김치랑 한번 먹어보겠다. 그러면 김치를 넣고 딱 불러 모아. 들어와, 들어와. 그 다음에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러면 여기 안에는 뜨거운데 이 여기는 또 차가우니까 딱 중간이 돼요, 중간. 아, 이제 볶아야겠다. 안 되겠다. 이게 얼마 안 남아가지고 밥 추가할 겸 볶아야겠다. 음, 아, 이거 누가 먹었어요? 없어졌는데? 음에 배부른 거. 음에 두고 먹어봤는데 일단 대단한 일정인 것 같고, 그리고 일정을 좀 잘 짠 것 같아요. 정옥 추어탕을 좀 먹고 이제 두 번째로 여기 만월을 왔는데, 이 전북의 맛은 이 탑이에요, 탑. 뭔가 이제 지금 이렇게 먹고 진짜 서울 가면 다시 옛날에 약간 미식가의 조나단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배도 찼고 다음에 좀 가볼 곳은 이게 좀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미식의 영역으로 좀 넘어갈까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그 하몽으로 유명한 데 맞나요?
맞습니다. 여기 여기 하몽 만들고 판매하는 데예요.
아, 근데 남원에 하몽이 있을 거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예. 그죠. 지금 오신 여기는 하몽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하몽을 만드는.
그냥 하몽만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요.
네.
저희는 일단은 돼지부터 키워요. 네.
아,
일단 저희 아버지가 버크셔라는 돼지를 미국에서 갖고 왔어요. 코랑 네 발이랑 꼬리가 하얀 이제 그 돼지를 저희가 개량을 시켰어요. 그런 특화된 돼지를 버크셔끼리만 순종으로 교배해가지고 만드는 발효생임 사업.
개량을 할 때 포인트가 있어요. 저희가 디자인한 돼지는 지방이 고소하고 육질이 촉촉한 거.
음. 음.
그게 지금 현재 더 찹샵입니다. 예.
어. 근데 하몽이 여기서 어느 부분이에요?
제가 앞쪽에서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아, 어, 네네네.
일단은 여기 지금 앞에 있는 게 그 버크셔 K 돼지 한 마리입니다.
어, 한 마리예요, 다?
예, 이게 한 마리인데 저희 육가공은 갈아가지고 만들어요.
어.
짧게는 이제 삼 개월 정도 발효시켜가지고 먹는 살라미인데 수분이 사십 퍼센트가 증발하면 완성입니다. 많이 드셔보셨을 법한 게 피자 위에 올라가는 페퍼로니.
아.
살라미, 페퍼로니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제일 왼쪽부터 등심, 그 다음에 옆이 삼겹살, 그 옆이 이제 목살이에요.
아.
여기는 발효기간 일 년이에요. 그 다음이 이제 사 년짜리 발효하는 하몽이거든요.
사 년, 하몽이 사 년이구나.
예. 예. 저 위에 보시면은 조기 그대로 있어요.
오, 네네네네.
돼지 발이. 그냥 절단해가지고 이 큰 채로 한 번에 만들어요.
아, 만든 거구나.
예. 보통 하몽은 포크로 안 먹어요.
바로 손으로 먹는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손으로. 원래 하몽 손으로 먹어야 됩니다.
진짜?
예.
음!
외국보다 훨씬 좀 덜 짜지 않으세요?
아, 절대요.
저희 전 제품이 저염입니다.
아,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요. 좋아요. 음.
약간 치즈향도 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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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은데? 약간 제가 갖고 있던 하몽에 대한 이미지를 아예 바꿔버리는데?
자, 이제 그 다음에 드셔볼 게 초리조인데 조금 매워요.
와우. 내가 그 페퍼로니 친구.
어, 친구예요, 친구.
음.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왜냐면 저는 약간, 약간 조금 매콤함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막 엄청 매콤하거나 하진 않아요.
그 향이 하몽이랑 좀 다르죠?
아, 달라요. 얘는 뭐예요?
자, 얘는 이제 소시송이라는 제품인데, 근데 오늘 특별히 트러플 소시송 준비했어요.
되게 작아 보이는데? 아, 그 트러플?
<laughs> 그거 들어간 소시송이에요.
아, 근데 언제 이렇게 또 많은 부위를 먹어보겠어.
이게 트러플이 은은하게 나는 스타일이에요. 맛도 그렇고.
확 나는데?
아, 그래요?
응! 씹으면 트러플.
네.
씹으면 트러플. 음, 맛, 진짜 맛있다.
근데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얍.
외관 보시면은 이 하얀 색깔 있잖아요.
네.
이게 뭔지 아세요?
어, 왜, 뭐예요?
이게 곰팡이에요.
대표님? 음.
근데 미안한데 먹기 전에 얘기해 주면 안 돼요? 혹시 그렇구나.
까망베르 치즈 아시죠? 같은 곰팡이에요.
아, 응.
요거는 좀 좋아하실 거예요. 요거는 진짜 샌드위치에 잘 어울리는 애예요.
어, jambon vert.
네, 맞아요. 잠봉베르의 그 잠봉입니다. 요 기계는 좀 신기한 게 사람이 손으로 직접, 예,
어, 직접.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예 물론이죠.
오, 저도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앞에서 이렇게 손으로 너무 가까이 되면 베이니까, 예.
어, 그게 돼요?
<laughs> 살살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제 햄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응? 와, 이거 죽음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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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랑 계란 조금 이렇게 넣어서 밀크티랑 먹잖아요, 진짜.
맞아요. 이거 김밥에 넣어도 맛있어요.
김밥이요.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아니면 간장 계란밥도.
이거는 음, jambon vert. 음, jambon vert. 오늘 새끼 다 배불리 먹었는데 아, 죄송한데 이거 참을 수가 없었어요. 남원에 왔으면 무조건 여기 명문제 가면 꼭 들려야 된다 그래서 이게 생크림 소보루빵인데 원래는 소보루는 약간 이제 밀가루로 이거를 이제 반죽해서 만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몬드 가루를 써가지고 조금 더 고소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또 안에 또 이게 생크림이 또 있으니까 이렇게 딱 한, 한 입 물면 좀 안에서 좀 터지는 게 또 있어가지고 음, 맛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사실 전북특별자치도 남원에 와가지고 오늘 처음에 추어탕 맛있게 먹고, 그다음 오징어 볶음 진짜 맛있게 먹고, 하몽도 진짜 맛있게 먹고, 아, 되게 약간 꽉 찬 하루이지 않나 싶고요. 이제 가을이면 날씨가 더 좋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볼 게 많으니까 모두 전북 남원으로 놀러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저는 몇 개 까먹은 게 있어서 좀 더 사고 혹시 올라갈 수 있나요? 내 돈으로 할게요. 오케이.